이거, 이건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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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빨간 거?
어, 빨간 거.
이건가? 아, 이거네.
어, 이거.
오늘 금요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차가 진짜 들어갈 때 주차가 엄청 많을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어차피 지, 어차피 지하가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대요. 안녕하십니까, 런업입니다. 오늘은 엄청 화제가 되고 있는 더 현대 제가 갔다 왔습니다. 여기 지금 아이에프씨 몰에 차를 댔는데 아이에프씨 몰도 사람이 엄청 많아서 지하 몇 층이야 여기가? 이렇게 서울 시내 안에 백화점이 생긴 게 거의 십 년 만의 일이라고 하고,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여가 활동에 대한 결핍이 있었던 사람들이 한 번에 몰려져 나오면서 하루 매출이 백억이 넘을 정도로. 와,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에 아르켓이네. 사실 더 현대가 제일 궁금했던 이유는 이 아르켓 때문입니다.
근데 코스보다 안 꾸며서 좋네, 되게.
그치. 제 생각에는 제가 아르켓이라는 브랜드를 유튜브에서 가장 먼저 언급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일 호점이 여기에 들어와 있고, 그때 말씀드렸던 대로 에이치앤엠 그룹, 그러니까 코스도 에이치앤엠 그룹인데 코스가 조금 약간 패션 느낌이라면 아르켓은 정말 베이직한 아이템들이 많은 기본 아이템들에 특화된 브랜드입니다.
사실 셔츠, 옥스퍼드 셔츠가 네, 네 하고 가격도 사실 reasonable한 가격이라서 네, 하죠.
아, 그래, 얘네 셔츠가 괜찮더라고. 맞네, 맞네.
왜냐하면은 코스에서는 메리노 울이 사실 한 십일만 오천 원 정도 하거든요.
어, 에이치앤엠 그룹이 워낙 크다 보니까 확실히 규모의 경제로 좋은 원단을 이렇게 싼 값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싸, 싸지 않다. 싸지 않다. 믿을 수 있는 품질의 제품을 살 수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거 딱 얘기한 그거네. 클락스 왈라비. 그리고 옥스퍼드 셔츠라든지 이런 기본 자켓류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제가 한번 다시 가서 한번 구매를 해볼까도 생각 중입니다. 우리 패션 유튜버 철림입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처럼 아르켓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일 층에 들어가자마자 입구부터 이게 배치를 해놨겠죠. 그리고 여기에 카페가 있는데 그 카페는 그러니까 사람이 많아서 뭔가를 제대로 할 수는 없었어요. 근데 카페가 유명하다고 하는데 거기 줄을 엄청 서고 있더라고. 그래서 저는 가보지는 않았습니다. 예쁘네. 색깔 너무, 그러니까 이게 아르켓이 이렇게 기본 아이템들을 잘 만들어 진짜. 너무 내 스타일인 거지. 괜한 깔롱 안 부리고. 무슨 말인지 아시, 아시겠죠 여러분? 일 층에는 이렇게 요즘에 제일 핫하다고 해야 되나? 뭐 트렌디하다고 해야 되는 가게들이 되게 모여 있어요. 근데 기사를 봤는데 시대 정신을 담은 브랜드들을 모아놨다고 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을 한 곳에 이렇게 모아서 보기가 되게 힘들잖아요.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왔다 갔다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되게 좋았고, 이거 내가 뭐 되게 나 몰랐는데 편의점이래요. 근데 왜 해외에서 되게 그러니까 재밌는 제품들이 많은 거지. 뭐 시리얼도 저런 거 있고 뭐 그러네. 이런, 이런 거 있고. 그 중에서 제가 되게 재밌었던 거는 여기 이 피어라는 현대에서 만든 resell shop입니다. 그러니까 한정 판매된 제품들을 원래는 우리가 중고거래를 통해서 그냥 이제 물건을 못 보고 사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여기에는 이렇게 다 물건들을 깔아놓고 있어서 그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이런 거 파는 거구나.
팔라스가 있네. 키스도 있고.
이백구십?
뭔데 이게?
그 에어조단 디오르 콜라보.
아, 그거야?
어. 근데 이거 남해에서 물건 구하면은 백만 원대 좋은 거.
어. 아, 진짜?
어.
너무 비싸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나 이거 크림에서 이 바지 살려고 주, 어, 중고로 살려고 봤는데 입어볼 수가 없어서 좀 되게 애매했어. 그러면 여기 가면은 이제 그 제품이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은 조금 비싸긴 하, 하거든요. 오프라인 샵이니까. 남해에서는 지금 얼마라고?
사십이.
사십이.
사십구 사면 하지.
그러니까 조금 더 비싼데 실제로 여기 와서 입어볼 수 있고 만져볼 수 있고 뭐 그런 점에서 세일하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삼십 퍼센트 하니까. 그러니까 되게 이게 작게 작게 편집샵들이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현대에서 규모 있게 해서 물건들이 되게 많으니까 그런 점이 되게 좋더라고요. 어, 이거 내가 <laughs> 갖고 싶은 거 여기 있는데? 이거 갖고, 이거 갖고 싶다. 이거 지금 앱으로 찍어야 돼서 나온다고요? 이거 한 번만 찍어 주실 수 있으세요? 제가 지금 손이 없어가지고. 백, 아.
백이십삼만 이천 원.
아, 걔 아디다스랑 계약했지?
야, 씨. <laughs> 너무, 너무 비싸다. 백이십구만 원이. 그 번개장터가 이 중고거, 중고거래 하는 데잖아. 근데 여기에 이렇게 샵이 있는 거야. 그래서 뭘 하는 거지라고 했더니 스니커즈 resell까지 이 맛으로 뻗쳤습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이 스니커즈들을 여기서 살 수 있어요. 심지어 원래 resell shop 가면은 resell shop이라고 해야 되나? 뭐 크림이라든지 엑스엑스블루 같은 그런 업체랑 좀 이게 느낌이 다른 게, 거기는 거래를 한 물건을 보장, 이게 진품인지 보장해주는 서비스가 강하다면 여기는 신발 사이즈가 맞으면 당장 사서 신고 나갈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사갔다고?
이사, 이사, 이분이 이걸, 이걸, 이걸 사, 사셨구나. 진짜 레전드다.
네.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건 얼마예요? 이거 한번.
이거 지금
아, 즐겁다. 아, 난 쇼핑을 좋아해.
아, 사백팔십이만 삼천 원.
사백팔십이만 원.
네.
사이즈가 있으면 이거를 여기서 바로 사서 신고 갈 수 있다. 돈이 없어서 여러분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사이즈가 제가 삼백이기 때문에 어, 없을 거예요 아마. 아니 근데 노란색이 있더라고 이게.
이, 일, 미국에서만 나왔어요. 저거가 어, 제리 로렌조 아디다스 가면서 다 떡상. 왜냐면 제리 로렌조가 다시는 나이키로 안 올 거거든.
그런 거야?
왠지 아세요?
어...
여기 뒤에 삼선 문신했어.
<laughs> 아디님이 오셔가지고 지금 번개장터 이거 지금 우리 좀 물어보려고요.
예.
이거가 사백 얼마래?
아.
이거 사백 얼마고 이게 그렇게 비싼 거라며?
이거 피존 덩크. 저게 신발 역사상 굉장히 중요한 덩크예요. 왜냐면은 처음으로 신발 산다고 줄을 선 덩크로 알려져 있죠.
칠천만 원 막 이런 얘기 하던데?
그것도 호가예요. 그러니까 시세가 없는 전설의 제품이기 때문에. 요거는 카니 웨스트랑 루이비통이랑 처음으로 콜라보한, 예, 제스퍼 왼쪽 거.
요거? 아, 내가 좀 귀한 걸 못 알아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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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이런 신발들이 번개장터에 이렇게 그냥 깔려있고 이거를 살 수 있어, 그 자리에서. 그게 되게 좋았습니다.
음.
가격은 아니에요.
가격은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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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격이 아니라는 게 아니라 비교 안 해봤어.
<laughs> 근데 좀 비쌀 것 같긴 해.
그렇죠. 오프라인 샵이 다 그래요.
어, 어, 어.
근데 사실
피어도 가니까 비싸더만. 한 오만 원씩 더 비싸더만.
어, 근데 이 정도 사시는 분들은 그런 거 뭐 어, 지금 가져갈 수 있다고요?
그치, 뭔 상관이야. 어, 물건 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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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지.
주세요. 두 개 주세요.
어.
이런 사람들이라서.
어, 여기는 좀 진짜 사람도 별로 없네. 심지어 패션층이라서 패션은 갖다 놔야 되겠는데 뭐 약간 좀 약간 그런 느낌이네 여기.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뭐 아예 럭셔리한 명품 매장이 들어와 있으면 좀 약간 느낌이 좀 다를 텐데, 그지?
그렇지.
여기도 살 텐데 그거를 못 해가지고 여기.
응. 아니, 저기 되게 잘했잖아.
그러니까 저기는 되게 괜찮은데 여기는 현대가 브랜드의 일정한 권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업체들만 들어와 있고 조금 느낌이 왜 뜬금없이 갑자기 이게 왜 있지? 뭐 이런 느낌 좀 있습니다. 베네통이 있어요. 베네통이. 뭐 현대 거겠죠 이것도? <laughs> 들어와 있고 되게 제가 이제 체험한 부분은 한 이 정도입니다. 그날 진짜 사람이 너무, 오후 한 시, 평일 오후 한 시쯤에 갔는데도 사람이 너무 많고, 얼마나 많냐면 푸드코트에서 진짜 아무거나 먹으려고 해도 최소한 한 시간 대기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것만 빼면 저는 전반적으로 어, 이만한 데가 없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고, 그리고 아이엠샵, 수원에서 유명한 그 편집샵인 아이엠샵도 들어있고 카멜커피도 들어있고 되게 더 많은 가게들이 있는데 역시 사람이 많아서 다 가지 못해서 그런 점이 좀 아쉬웠습니다. 의외로 제가 제일 재밌었던 데는 그 번개장터예요. 신발을 그렇게 비싼 신발을 한번 실제로 볼 수 있다는 거, 전 진짜 그림으로만 밖에 못 봤던 건데 그런 것들이 제일 재밌었고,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제 아르켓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물건이 많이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 호텔이나 백화점 이런 데가 이제 성인들의 놀이공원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팬데믹 열풍이 불고 있는 와중에 당당하게 서울 한가운데에 이 규모로 런칭을 한 현대 어떤 배짱에 박수를 보내면서 <laughs> 오늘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보세요. 네, 고맙습니다. 너무 신기하네. 감사합니다. 네. 야, 진짜 팔천 원 나온 거야 지금? 어. <laughs>